오늘 영상은 코아드 차고문 구동소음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차고문은 판넬을 이어주는 금속끼리 마찰되면서 소음이 발생되기 때문에 윤활유 역할인 그리스 도포가 정기적으로 필요합니다. 먼저 뿌리는 그리스를 준비해주세요. 더블유디 같은 방청 윤활제를 사용할 경우 뿌린 부분에 녹이 생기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리스는 차고문 내부에 있는 각 이음새 부분과 롤러 부분에 충분히 뿌려주세요. 실제 차고문에서 그리스를 뿌려볼게요. 먼저 좌우측 경첩과 롤러 부분에 골고루 뿌려주세요. 상단도 충분히 그리스를 뿌려주세요. 중간 힌지 부분은 가로폭에 따라 수량이 다르니 설치된 힌지 모두 꼼꼼히 뿌려주세요. 그리스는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또는 소음 발생 시에 한 번씩 뿌려주시면 소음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소음이 발생한다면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